영재야,
예?
야, 아침에 너 와가지고 서브웨이에서 샌드위치를 먹고 오니까 기분이 어땠어?
저요?
행복했어? 아니면 짜증났어?
저요? 그냥 그랬는데.
그냥 그랬어?
예.
야, 네가 생각하는 행복이나 혹은 뭐 슬픔, 기분 나쁨, 그거에 이제 근저가 뭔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네가 생각하는 어떤 감정이나 그런 게 있으면 그 감정들은 이제 어떻게 생겼냐라고 하면, 응?
예. 어디에 생겼냐요?
어떻게 이제 감정들이나 뭔가에 대해서 반응하는 이제 너의 어떤 생각들, 그것들이 이제 어떻게 생겼냐라고 하면, 어?
예.
이제 과거부터 이제 아주 어렸을 때는 애기였을 때부터 엄마가 젖을 줄 때부터, 어? 엄마가 젖을 너한테 충분히 줬냐, 충분히 주지 않았냐, 그때부터 이제 형성이 조금 조금씩 되는 거야. 가령 아기였을 때 이제 프로이트 심리학을 보면 엄마가 젖을 충분히 안 줘. 그럼 너 입장에선 엄마가 젖이 많은데 젖을 안 줬다 생각을 해서 항상 내가 손해본다라는 느낌을 갖게 된다고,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어떤 상황이 되고 그러면 왜 나만 손해보지? 막 그런 거에 대해서 되게 못 참아해. 그런 게 이제 길러지는 거야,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네가 가진 어떤 이제 어떤 상황에 대해서 네가 생각하는 그런 감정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오랫동안 형성이 돼가지고 그런 어떤 상황이 나오면 네가 반응을 하게 되는 거지. 그러면 이제 그 반응하는 거를 바꾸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어떤 상황이 있어. 그 상황이 있으면 그 상황에 대해서 바꿀 수 있는 말들을 네가 만들어가면 돼. 그 만들어가면 순간적으로는 약간 기분이 달라질 수 있거든. 응? 가령 이런 거지. 예를 들면 오늘 아침에 엄마가 밥을 해준다라고 했어. 해준다라고 했는데 안 해줘가지고 학원에 늦었잖아.
예.
그지? 그래서 샌드위치 먹고 왔어. 그럼 그거에 대해서 네가 아, 난 부정적이고 짜증나고 너무 막 화나는 감정을 만들고 싶으면 화나는 감정을 만들 수 있지. 또 와서 수학 선생님한테 또 혼났잖아, 또.
저요?
그지? 나한테 좀 혼났잖아.
혼난 거예요?
<laughs> 내 입장에서는 약간 유하게 혼냈어.
예.
알겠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상황에 대해서 이제 봐봐. 그 상황에 대해서 이제 행복할 수 있는 걸로 바꾸려면 이렇게 바꿔주면 돼. 상황을 봐봐. 해석을. 엄마가 늦게 일어났다. 학원에 늦었다.
학원에 늦어가지고 수학 선생님한테 혼났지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면 되고, 그리고 나서 늦게 온 만큼 집에 빨리 가니까 더 좋은 상황이 됐다. 그리고 비싼 서브웨이에서 엄마가 샌드위치를 먹으라고 돈을 줘서 평소에 잘 먹지도 못하는 서브웨이에서 맛있는 샌드위치를 먹고 왔다.
늦게 온 만큼 집에 빨리
오늘 아침은 정말 멋진 날이고 행복한 날이다.
별로 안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 없어?
있는데 샌드위치 별로 안 비싸요.
샌드위치 별로 안 비싸?
예.
근데 내 말의 요지는 뭐냐면 어떤 상황이 됐을 때마다 항상 네가 원하는 대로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그 상황이 될 때마다 예를 들어 계속 그렇게 바꿔서 생각 바꾸기를 통해서 하게 되면 매번 아, 이 상황이 좋은 거구나 이렇게 만들 수 있잖아. 그치?
예.
그러면 항상 부정적인 감정이 아니라 긍정적이고 기쁜 감정을 만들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예.
물론 이제 그게 이제 어렸을 때부터 내가 가져온 그런 생각이나 그런 것들이 형성이 됐기 때문에 그게 이제 한번 생각 바꾸기 한다고 바로 되진 않지만 계속 연습을 해야 돼. 계속. 내 생각도 어렸을 때 계속 습관적으로 오랫동안 형성이 된 거기 때문에 내가 가지는 기본적인 뭐 사람을 대하는 태도나 부정적인 감정이 이제 형성이 된 거기 때문에 나도 계속 연습을 해야 돼. 매번 연습을 해야 하는데 매번 연습을 하다 보면 약간 이제 급작스러운 상황만 아니면 감정이나 어떤 생각들을 약간 평정심을 가지고 유지할 수 있어. 오케이? 예를 들어 우리 학원에 이제 애들이 빠져. 그럼 선생님이 이제 학원에 애들이 빠지면 그거에 대해서 부정적으로만 생각을 아 뭐야, 아 좆됐네, 진짜 애들도 없고 돈도 못 벌고 학원 때려쳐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근데 그걸 또 원인을 바꿔서 애들이 빠졌네? 오케이, 좋아. 이번 기회에 운동이나 좀 하고 여유 시간을 갖자. 수업을 좀 적게 하니까 여유 시간을 갖자. 지금까지 바쁘게 살았으니까 좀 여유를 갖자. 아, 이건 좀 여유를 가지라고 나에게 온 시간이구나. 이렇게 좀 해석을 하면 다시 기분이 좋아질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 안 그래?
그쵸.
그래서 쌤이 이제 말하는 요지는 뭐냐면 어떤 동일한 상황이 됐을 때 너가 그거에 대해서 항상 이제 긍정적이고 기쁜 마음을 갖고 싶으면 그 상황을 좀 다르게 해석하는 연습을 계속하는 거야. 응? 연습하면 되거든. 어떤 상황이 돼서. 어? 너 수학여행 갔다 왔잖아. 거기서 좀 안 좋았던 건 뭐가 있었어? 아, 수련회 갔다 왔는데 좀 안 좋았던 거 있었어?
수련회인데요.
뭐가 있어?
교관이 빡세요.
교관?
예.
교관이 연락 빡세게 하고 기분 나쁘게 하고 그랬지?
예.
어? 막 무시하고, 어, 뭐야, 교관이 빡세게 막 굴리고 군대같이 하고 그래서 짜증났지?
무시하진 않았는데. 예.
그러면 그 상황에 대해서 짜증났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긍정적으로 할 수 있는 생각들을 한번 해보는 거야. 첫 번째, 아, 교관이 빡세게 해서 짜증났지만 나는 이것을 기회로 나중에 군대를 가면 훨씬 다 적응할 거야. 그래서 군대에서 고문관이 안 돼서 고문관도 안 될 수 있고 고참들한테 한번 이런 걸 경험해봤기 때문에 훨씬 잘 적응해서 고참들, 군대 고참들한테 사랑을 받을 수도 있을 거야. 혹은 교관이 빡세게 해가지고 사건 사고가 안 일어났어. 교관이 빡세게 안 하고 막 풀어지다 보면 애들이 담배도 피고 불도 지르고 그러다 거기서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교관이 빡세게 하다 보니까 애들이 다 긴장하고 그래서 안전하게 수련회를 마치고 왔어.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 그치? 이렇게 생각을 계속 바꾸는 연습을 하다 보면 어떤 상황에 대해서 계속 내가 마음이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야. 야, 인간이 원래 긍정적일까 부정적일까?
반반이겠죠.
근데 원래 이제 인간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잘 모르겠지만 인류사에 보면 이제 역사적인 관점에서 보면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그런 인간들은 먼저 동물들한테 잡아먹혔다는 거야. 모험적이고. 그래서 우리의 유전자가 있으면 유전자가 계속 이제 유전자들이 유전이 되고 유전이 돼서 몸속에 DNA 남아있는데 우리 몸속에 남아있는 DNA는 대부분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유전자가 많다라는 거야. 왜냐하면 진화론적 관점에서 모험적이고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그런 인간들이 먼저 도태됐다는 거야. 가령 이제 뭐 예를 들면 먹을 게 없어. 사냥을 해야 돼. 근데 사냥할 동물들이 다 연락한 코끼리밖에 없어. 어? 그때 사람들이 대부분 부정적 사람들은 야 가지마. 우리 차라리 굶을래. 근데 모험적이고 긍정적인 사람들은 야 가서 한번 코끼리 잡아보자. 언제 굶어 죽을지도 모르잖아. 해보자. 그래서 코끼리 잡으러 갔다가 코끼리한테 다 뒤지는 거지. 그래서 모험적이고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사람들은 먼저 다 많이 죽었고 좀 부정적이고 비판적인 사람들이 계속 살아남고 살아남고 해서 그런 유전자가 전파 전파 전파되다 보니까 이제 우리 몸속에는 어떤 상황이 됐을 때 좀 비관적이고 비판적인 그런 게 판단하는 게 남아있다라는 거야. 이영재 너도 약간 부정적이잖아, 상황에 대해서. 어? 그럼 너는 굉장히 오랫동안 진화된 그런 유전자가 네 몸속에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거야. 그리고 앞으로도 어떤 상황이 닥치고 핵전쟁이 일어나? 그럼 너는 오래 살아남을 가능성이 있는 거지. 그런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어떤 유전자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우리 몸속에는 좀 그런 기본적으로 뭐 어떤 상황에 대해서 좀 이게 비판적이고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있다라는 거야. 오케이? 어?
예.
그래서 의식적으로 약간 긍정적으로 해석하고 그거를 낙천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는 거죠. 알겠어?
예.
그럼 너 이제 앞으로 뭐 상황이 되면 생각 바꾸기 연습 좀 해야 돼. 갑자기 급작스러운 상황이 되면 그게 좀 하기 힘들지만 좀 여유 있으면 하면서 아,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건 뭐지? 이거를 좋게 해석하는 방법 뭘까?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된다고 말이야. 오케이?
예.
정원, 너는 뭐 없어?
네? 뭐요?
뭐 짜증나거나 그런 거 없냐? 어, 그거 생각 바꾸기 연습하는 거 한번 해보자. 뭐
아니, 저는 너무 긍정적이라서.
긍정적이야?
<laughs>
자, 우리 정원군은 긍정적이라서 그런 게 없대. 승호, 뭐 없어?
네?
너는? 뭐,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별로 없어요.
멍 때려?
네? 아니 그냥 아침에 일어난 지 별로 안 돼가지고 그냥 짜증나는 게 별로 없어요.
어, 오케이. 그래서 앞으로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 대해서 그렇게 바꿔서 행동을 하면 돼, 항상. 어? 바꿔서 생각하고 바꿔서 하면 다 긍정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어.
예, 예, 예,
알겠지? 오케이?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하나만 해볼게. 예를 들어서 내가 연습하는 거니까 우리가.
예.
선생님이 이제 오늘 1시에 후동공원에서 뭐한 나눔장터 하잖아. 맞지?
나눔장터예요?
나눔장터 해가지고 우리 애들 데리고 거기 가서 이제 중고물품 파고 살기 그걸 할 거야. 애들 너무 기대하고 막 팔고 막 모아놨거든? 그지? 근데 선생님 부인은 오늘 이제 알바 가가지고 없다고 내가 짐을 날라야 돼. 그럼 봐봐. 짐을 날라야 되는 상황에 대해서 짜증낼 수 있지. 아, 이거 와이프가 좀 하지 나하고 일하고 와서 또 정신없는데 뭐 날라야 된다? 짜증날 수 있잖아?
예,
근데 바꿔서 생각하면 야, 이거 애들하고 같이 이거 날라주고 그러면서 같이 체험하고 그러면 우리 아이들한테 정말 도움이 되고 나도 이제 평상시 아이들하고 같이 함께하는 걸 못하는데 아, 그런 거 도와줄 수 있어서 좋겠구나. 그리고 무거운 짐이니까 우리 와이프보다는 내가 날라주는 게 더 좋겠구나. 이렇게 또 해석할 수 있잖아.
예.
그지? 그 상황에서 갑자기 또 문제가 생겼어. 뭐냐면 내가 이제 일산 아지매에서 책 드림 있잖아. 책. 책 받고 책 드림 뭐 주거든?
네?
어떤 사람이 이상하다고 70여 권에 해당하는 어린이들이 보는 책을 드린다고 해서 내가 우리 애들 책 많이 보니까 달라고 했거든?
예,
근데 하필이면 그게 오늘 받으러 가야 되는 거야. 오늘 오라는 거야, 그 아줌마가. 근데 오늘 알뜰장터 하잖아, 맞지?
예.
근데 오늘 한 오후쯤에 오라고 하더라고. 그럼 내가 또 거기 우리 애들 알뜰장터 하는데 왔다 갔다 봐주긴 힘든데 가야 되잖아. 그럼 또 부정적인 상황으로 볼 수 있지. 그럼 긍정적인 상황으로 보는 방법은 뭐냐면 이거야. 내가 거기 하루 종일 함께해도 좋겠지만 내가 잠깐 떠나면 얘네들 세 명이서, 애들 세 명이서 나름대로 그 상황을 연습하는 연습이 되지. 어차피 거기에서 뭐 거기서 돈 많이 팔거나 적게 팔거나 큰 의미는 없잖아, 그거. 재미로 하는 건데, 맞지? 그래서 아이들끼리 한번 거기서 세 명이서 거기서 한두 시간 동안 거기서 물건 팔고 그렇게 연습하면 또 상황이 연출될 수 있어서 긍정적으로 또 볼 수 있는 거야. 갔다 오면 또 책도 이제 줄 수도 있고 애들한테.
아이들 몇 살이에요?
초딩이지, 초딩. 제일 큰 애 4학년.
아, 너무 괜찮겠네.
응? 그래서 내 말은 뭐냐면 어떤 상황에 대해서 항상 생각 바꾸기, 이제 뭐 주어하고 서술어랑 그런 거를 바꿔서 생각을 하면 긍정적인 상황을 유도할 수 있다라는 게 핵심이야. 이해 갔어, 안 갔어?
갔죠.
오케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